접종 맞은 당일 저녁부터 팔이 아프고 추워지며 나른해졌다. 옆에서 밤새 잘 챙겨줘서 3일이 지나니까 좋아졌다. 그런데 기다리는 것은 오지 않고 오지 말아야 할 것들이 찾아왔다. 얼마 전에 목 디스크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제는 허리가 문제였다. 작업하다가 일어설 수 없었고 허리가 당겨 주저앉았다. 나이가 한창인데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이야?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 병원을 예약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정형외과를 찾았다. 엑스레이 검사 결과는 허리 디스크였다. 충격적이다. 처음으로 통증 주사 맞고 손에 땀이 날 정도로 너무 아팠다. 다음 순서로 물리치료 받았는데 아프면서도 시원했다. 허리가 튼튼해야 하는데 벌써부터 허리 디스크라니. 지금도 걱정이지만 앞으로의 100년 살 날이 우려된다. 허리 디스크 혹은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는데 무섭네요. 병명 이름도 생소한데 이렇게 빨리 다가올 줄이야. 평생 아프지 않고 살면 얼마나 좋겠나. 망상인가? 앞으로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주기적으로 운동을 해야겠다. 치료 끝나고 다음번 예약하고 처방전 받아 약국으로 갔다.
근데 왠지 치료받고 나니까 허리가 더 아픈 것 같다. 한동안 쉬고 싶었지만 지금은 일을 안 할 수도 없다. 병원에서 나와 곧바로 출근길로 나섰다. 버텨보자. 내 갈 길은 가면서 건강하고 올바른 방법을 찾아야죠. 힘내보자.
순식간에 청소기를 집어삼키는데요.
가정 화재의 원인 중 하나, 청소기가 폭발하는 이유는?